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 일 오늘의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리포트 종목은 한화오션, 피델릭스, 비에이치아이, 카페이십사, 코스맥스 이렇게 다섯 종목이고, 그중 오늘 피델릭스와 비에이치아이는 매수신호 해가 떴고 블릭스 점수도 동일하게 팔 점 이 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차트를 보러 가서 한화오션 볼게요. 한화오션 보시면요, 저희 리포트에도 동일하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저, 지난 칠월에, 어, 칠월 십이일에 고점을 형성을 하고 장기적으로는 좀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근데 여기 바닥에서, 어, 지지선 일월, 올해 일월 부분 그쯤에 어, 매수신호 해가 뜨면서 반등을 보이고 있, 어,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지금 요 추세선을 그려놨는데요. 이 추세선을 지금 돌파를 시도를 했으나, 어, 요 부분에서 매도 신호피가 뜨면서 계속 하락을 보였는데요. 근데 지금도, 어, 지지선 부근까지 주가가 조금 하락을 한 상태이지만, 어, 블릭스 지표도 영 점으로 어느 정도 여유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요 조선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이제 또 올해 하반기에는 더 좋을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한화오션 개별 이슈 같은 경우에도, 어, 좋은, 내년에는 또 흑자 전환이 기대되는 그런 소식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이제 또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을 시작으로, 어, 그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어, 기대를 해서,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최근, 어, 어제, 바로 어제 리포트를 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그런 전망을 종합을 해서 저희가 리-, 이 한화오션 리포트를 발간을 했고요. 다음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다음은 피델릭스. 피델릭스 보시면요, 지금 최근에 여기 당시에 지지선 이탈을 하고 주가가 좀 하락을 했었는데, 네, 어, 삼 일 연속, 어, 양봉이 뜨면서 오늘 매수 신호해가 뜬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날씨 지표가 좀 잘 맞는 종목에 속해서, 그래서 오늘 반, 어, 해가 뜬 걸 계기로, 어, 다시, 다시 여기 상승을 하면서 저항선 돌파 시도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종목은 비에이치아이입니다. 비에이치아이도 오늘 매수 신호 해가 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 갭하락을 한 다음에 주가가, 어, 삼 일 연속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저항선 돌파까지 해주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에, 어, 막혔지만 그래도 여기 지금 오늘 저항선 상단에 안착을 계기로 해서, 어, 오늘 지금 돌파를 계기로 해서 저항선 상단 안착에 성공을 한다면은 다시 상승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전망입니다. 다음 종목인 카페이십사. 카페이십사 보시면요, 어, 얘도 최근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좀 지수가 하락했었는데 이제 또 오늘 얘, 얘는 지금 이때 당시에 지지선을 이탈한 이후에 주가가 여기 이제 또, 어, 저항선 부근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데 돌파는 계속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주가가 거의 변화, 변동이 없는데 블릭스 지표를 보시면은 아직 저, 여기 중립권에 있고 하다 보니까 주가가 크게 뭐 이 이상 하락하지 않아서 얘 같은 경우에도 다시 반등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이고, 그 다음에 이십일 선 돌파를 성공을 하게 된다면은 다시, 어, 상승을 하면서 여기 고점 부근까지, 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만 지금 저항선 돌파에 다시 실패를 한다면은 여기 지지선 부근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점도 같이 가져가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코스맥스. 코스맥스는 이제 또, 어, 고점 대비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 여기 지지선이 잘 지켜주면서 오늘, 어, 사 점 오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 여기에서 상승을 했는데 블릭스 지표는 영 점으로 뭐 이제 더 점수가 낮아지거나 그런 거 없이, 어, 영 점을 유지하고 있는 점도 긍정적으로 보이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화장품 관련주들이, 어, 또 괜찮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상승을, 어, 하락, 주가 하락보다는 상승 쪽에, 어, 무게가 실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제 또 오늘 코스피를 보시면은, 어, 오늘은 전일 대비 사 점 사칠 포인트 하락한 이천팔백오십칠 점 칠육 포인트, 그다음에 코스닥은 전일 대비 십일 점 칠팔 포인트 상승한 팔백오십구 점 이칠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환율은 전일 대비 일 점 칠영 원 상승한 천삼백팔십삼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다시, 어, 이천팔백 선 돌파를 하고 나서 지금 아직은 요 위에서, 어, 위치를 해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은, 어, 오늘 개인과 기관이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세를 보였고, 이제 또 외국인은 반대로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뽑은 토픽으로는, 어, 오늘은 또 식품, 그 중에서도 김을 뽑았고요. 그 다음에는 원전, 그리고 전선 전력 설비를 뽑았습니다. 식품을 보시면은 오늘 사조 시푸드와 사조 대림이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다른 종목도 강했는데 오늘 기사를 보시면은 목표가 십육만 원이 나왔습니다. 사조대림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어제까지만 해도, 어제 지난주까지만 해도 주가가 팔만 원이 좀 안 되는데, 근데 이제 또, 어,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어, 주가가, 어, 강한 모습을 보였던 이유가 오늘 하나증권에서 리포트를 냈는데, 어, 목표가를 십육만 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까지 회사에 대한 목, 목표가를 제시한 증권사는 없었는데 요번에, 어, 거의 두 배 가까운 가격의 목, 목표가를 제시를 하면서 오늘 사조 그룹 자체가 주가가 엄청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래서, 음, 보시면은 요 사조 그룹에서 만든 그 냉동김밥이고요. 어, 어, 지금 보시면은 유월 한 달 동안, 어, 사조대림은 주가가 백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 두 배 이상 상승을 했다는 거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수익성 지금, 어, 수출 확대에 따른, 어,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개념과 동시에 이제 또 앞으로 수출량이 증가를 하게 되면은 올해 전반적인 실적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목표가를 두 배 이상, 어, 어, 평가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음 토픽으로는 원전인데요. 원전은 오늘 오-, 우리기술과 오르비텍, 두산에너빌리티, 우진엔텍, 한전기술 강한 모습을 보였고, 기사를 보시면 코트라가 이제 보시면은 이제 또 이 일부터 오 일까지 튀르키예 이스탄불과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원전 전력기자재 분야 이런 어, 수출 지원을 위한 수출 상담회를 개최를 했다고, 어, 그렇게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보시면은 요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밑에 폴란, 폴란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설명회를 제시, 어, 개최를 하면서, 어, 이제 또 우리나라 원전 수출, 어, 활로를 이제 또 개척 그 경로를 찾는 건데요. 보시면은 폴란드 같은 경우에, 어, 에너지 기업인 올렌 등 이런 전력 분야 기업 이십여 개 회사가 참가를 해서 사십칠 건의 수출 상담이 이뤄졌고요. 그다음에 총 상담액만 해도 이천구백오십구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 한 삼백오십억 정도 되는 규모, 그 정도 규모인데요. 그래서 폴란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원전 그 전력 비중을 높이기 위해서, 음, 이천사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 비중을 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폴란드도 이제 또 원전 추가 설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어, 요 계획대로라면요. 그리고 또 체코에도 원전 수출, 어, 그런 기회도 동시 그런, 어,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어, 미국 안보 강화 순방을 위해서 이제 또 원전 방산 협력을 기대가 되는데, 이게 뭐하러 간 거냐면은 이제 또 나토와, 아, 나토의 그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출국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나토 이외에도, 어, 보시면은 체코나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를 포함해서, 어, 이런 나토 회원국들과 만나는 건데, 아까 그 나토 회원국 중에서는 폴란드도 있고, 그다음에 또 뭐 체코 또 참가를 한다니까 이렇게, 어, 지금 이제 원전을 추가 설치를 할 계획인, 어, 이제 곧 확정, 그 사업 계획이 확정이 될 나라들인데, 그 두 나라들과 이제 또 우리나라 대통령, 그 윤석열 대통령이, 어, 만날 기회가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 원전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 그래서 이런 조금 곁다리로 이제 또 방산 등등, 어, 이런 이슈들도, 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토픽으로는 전선 전력 설비인데요. 어, 그래서 오늘 제룡전기, 대원전선, 서전기전, 지투파워, 제룡산업, 한전산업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 보시면은 미국이 이제 또 장주기 ESS, 전력저장장치, 요게 뭐냐면은, 어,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데요. 그럼 크게 보면은, 어, 이 사이즈가 제가 읽어드리면은 이제 또 단주기 이에스에스라고 하면은 방전 시간이 네 시간 이하일 경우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장주기 이에스에스라고 하면은 이제 또 방전 시간이 여섯 시간 이상일 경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이 이제 또 엘에프피 배터리 등 해가지고는 그 단주기 이에스에스에 속하고, 이제 또 미국이 어 주력을 하는 사업으로는 여기 장주기 이에스에스로 분류가 되는데, 최근에 그 테슬라 주가가 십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전기차 관련주 이외에 전력 전, 그 전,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동시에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보시면은 어, 테슬라의 전체 매출에서 전기차 사업 비중이 지난해 기준 팔십일 퍼센트였는데 이제 또 배터리 에너지 저장 비중은 육 점 이사 퍼센트에 불과, 불과했습니다. 네, 다만 이제 또 두 사업의 성장세는 확연히 다른데, 어, 전기차 매출 증가율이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일 퍼센트 줄고 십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성장률이 이제 또 반면에 배터리 에너지 저장 부문 매출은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그다음에 칠십사 퍼센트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 음, 지금 이 그 배터리 에너지 저장 그 ESS 사업 자체가 지금 엄청난 성, 성, 성장세를 보고, 보이고 있다는 건데, 그래서 아무래도 그 에이아이의, 에이아이 산업의 활성화로 인해서 그 에너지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는 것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해드린 대로, 어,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 어, 중국은 이제 또, 어, 단기간, 단시간 용에 속하고, 그래서 사실 그거보다는 여기 보시면은 장, 그 장주기 이에스에스의 신뢰도는 육십칠에서 칠십팔 퍼센트에 되는 데에 비해서 이제 또 단주기 ESS 같은 경우에는 오십구 퍼센트로, 어, 훨씬 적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사업성이 좋은, 효율이 좋은, 어, 이 장주기 이에스에스에 미국이 그만큼 투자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여기 이 장, ESS 관련주들이 또 부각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그 ESS 사업의 필수 요소가 될 수 있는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장마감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